경주리 1400m 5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7번 문세영 기수의 선두력과 바깥쪽 이동국 기수의 10번 대산태우, 그 가운데로 8번 김옥성 기수의 보아이디얼, 이렇게 세 마리 말이 선두 경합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4위는 6번 마음의 빛, 그 뒤를 11번 별빛 동자와 1번 시더스타가 따르면서 중위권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최후면은 마코토 기수의 9번 골든 오아시스가 쳐져 있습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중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선두는 문세영 기수의 7번 선두력, 2위는 10번 이동국 기수의 대산태우, 간격은 1과 2분의 1마신입니다. 3위는 8번 김옥성 기수의 보아이디얼, 그 뒤를 6번 김혜선 기수의 마음의 빛 4위 유지하면서 따르고 있고, 5위는 11번 이기회 기수의 별빛 동자, 그 뒤 큰 거리차 없이 1번 시더스타와 3번 함성질주, 다시 5번 인터라켄과 2번 탐나 등이 중후미권을 형성하면서 선두권 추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3코너 이어서 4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문세영 기수의 선두력 여전히 선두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10번 이동국 기수의 대산태우와 안쪽 8번 김옥성 기수의 보아이디어의 추격전은 여전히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뒤를 1번, 6번, 3번, 11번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선두는 7번 문세영 기수의 선두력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갑니다만 바깥쪽으로 진로를 튼 5번 문태혁 기수의 인터라켄, 안쪽 1번 박태준 기수의 시더스타, 외곽 6번 김혜선 기수의 마음의 빛이 본격적인 추격전 펼치면서 선두인 7번 선두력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결승선 전망 150m점 안쪽 선두 어렵게 지켜내고 있는 7번 문세영 기수의 선두력, 바깥쪽 6번 1번이 무섭게 다가서고 있습니다. 남거리 50m 아직까지 승부는 박빙입니다. 바깥쪽 6번 김혜선 기수의 마음의 빛이냐, 안쪽 7번이냐, 6번 7번 1번 세 마리 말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6번 7번 1번 세 마리 말이 앞섰습니다. 특히 김혜선 기수의 6번 마음의 빛이 종반 7번 선두력을 거의 따라잡은 듯 보이는데요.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두말의 경주기록.